드로우 구질을 만들려고 하실 때 인사이드 궤도로 오면서 중간에 손을 돌리면서 손을 돌리면서 헤드를 닫아주면서 드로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애초에 백스윙 가서 손이랑 클럽을 내렸을 때의 손의 위치와 헤드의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우리가 수직 낙하 동작을 할 때 top에 올라가신 상태에서 여기서 턴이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체를 딱 잡아주고 헤드랑 손을 떨어뜨렸을 때 이 손과 헤드가 지면과 평행의 위치가 왔었을 때 손보다 헤드가 살짝 뒤에 있어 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하체 턴이 들어가시게 되면은 내가 중간에 손을 돌리지 않아도 드로우가 이쁘게 걸리는데 여기서 손을 돌리면은 훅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 하체를 딱 잡아주시고 딱 떨어뜨려 보세요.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손보다 헤드가 살짝만 뒤에 있게끔 이 상태에서 하체 리드.